안녕하세요. 창원 용지 아이파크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한솔공인중개사 소장 이은영입니다. 저랑 함께 아이파크를 구경해 보실까요?
창원 용지 아이파크는 총 천삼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사십삼 평은 구십팔 세대이며 백일 동 일, 이 호 정남향 배치와 백삼 동 삼, 사 호 라인의 남서향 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한솔부동산은 정문 앞 상가 경남은행 옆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양쪽으로 신발장이 넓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는 오른쪽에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아이파크 사십삼 평은 방이 세 칸 또는 네 칸으로 선택 사양이었습니다. 방이 세 칸인 집은 주방 팬트리 공간과 주방이 꽤 넓습니다. 현관과 마주보는 작은 방 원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작은 방 이가 있고 없음에 따라 방의 개수가 세 칸 또는 네 칸으로 나누어집니다. 작은 방 쓰리는 채광과 통풍이 아주 좋습니다. 아이파크 사십삼 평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으며 거실은 꽤 넓습니다. 백일 동에 위치한 사십삼 평 정남향 저층을 보고 계십니다. 정남향의 장점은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햇빛이 깊게 들어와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아이파크 사십삼 평의 부엌은 주부의 동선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디귿자 구조입니다. 주방의 선택 사양에 따라 빌트인 김치냉장고 또는 수납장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방 베란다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리모컨으로 상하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옆에는 대피 공간이 있답니다. 안방 화장실로 들어가는 우측에는 넓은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이파크에는 부부 욕실에 비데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 리모컨 위에는 안방 욕실에서 방문자 출입을 통제할 수 있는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 문을 열면 맞은편에 창문이 있어 통풍이 아주 잘 됩니다. 사십삼 평 드레스룸은 넓고 활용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부동산 판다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